반갑습니다. 광협 보석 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art7TV 대표 박현철입니다. 네, 저희가 K다이아몬드 카페를 운영하는데 그거는 이제 사전 예약제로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그날 와서 이렇게 오시는 분은 미리 전화 주셔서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은 물건을 가지고는 오셨네요. 네, 보니까. 근데 이제 아쉽지만 다이아몬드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다이아몬드와 관련된 걸 제대로 배워가는 건데 여기 발견자 구체적 말 안 하셔도 되는데 어느 지역에서 나왔나요? 거기요? 그건 원산지 증명을 해야 되니까.
합친 지역인데.
아, 합진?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전라도 아니면 경상 사이.
전라도와 경상도 사이.
오케이. 그 정도. 예, 이따 구체적인 거는 제가 그럼 다음에 저한테 이야기하시고, 예, 좋습니다. 그거 해야 되죠. 외국에서 이제 물건 나와서 밀수했는 건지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물어보는 겁니다. 네, 자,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물건이 좀 때깔이 좋네요. 때깔이 좋은데, 그쪽 지역에도 이게 나오나요? 좀 신기한데, 이거는 조금 의심이 되네요. 그쪽 물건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거기서.
요거는 거기서 나왔어요. 오, 야.
섬진강 거.
섬진강 쪽에서. 야, 그럼 조금 있다가 제가 일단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아니요?
<laughs> 네. 좀 이제 다이아는 아니죠, 그죠? 예, 근데 물건이 좋아요. 예, 요거는 다이아는 아닌데 이렇게 쫙 금이 갑니다. 예, 미생물의 흔적이 아니라 이건 실제 경도가 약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됐죠. 예, 인위적으로 불에 옥을 인위적으로 불에 구웠어요. 예, 인불이에요. 인불로 약간 간접불로 이래가지고 좀 씻어졌는데 옥인데 공룡이에요. 이거는 공룡의 핏자국, 여기에 안에 있는 실타래 같은 게 이렇게 멜라닌 색소가 빠져나오면서 하얀색이나 색깔이 있고 그 색깔에 담은 살색이 아직 남아있어 참 좋긴 하나 기본 옥공룡이에요. 얘도. 그리고 다이아몬드 공룡으로 못 넘어왔어요. 이런 거는 미생물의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흥미로운 거는 불에 구웠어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불에 껐다 1, 그 다음에 우연히 산불이 났었다 2, 3, 강이나 바닷가 쪽에 그 놀러 왔다 캠프파이어 하면서 돌멩이를 해가지고 화덕처럼 하다가 거기에서 구워졌다 3. 요 종류로 하겠지만 공통적인 건 다 인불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 종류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보면은 예, 바깥하고 안이 경도가 달라요. 예, 지금 달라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고, 예, 요걸 보면 이제 7이 안 넘죠. 저는 이게 옥공룡이에요. 예. 그리고 이거는 단결정이에요. 다결정이 아니에요.
다이아 경도도 안 나오고 밀도는 있어요. 그런데 흥미로운 거는 이제 불에 구웠다. 왜 구웠을까? 그러니까 왜 구워졌을까? <laughs> 이제 거기에 의심이 가는. 그러면 이제 인위적으로 지금 많아요. 특정한 조직이 수십 톤을 가져가서 그걸 가지고 불에 구운 연습이나 아니면 테스트를 했고, 그거를 막대한 돌을 그런 식으로 해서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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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뿌리고 있어요. 전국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는 그들만의 나름대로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심각한 범죄행위예요. 그 지금 어저께 나온 거는 완전 이중적으로 거의 건접했어요. 사기치려고. 덮었어요. 공업용 다이아를 덮어가지고 melting을 시켜서 바깥 표면은 싹 다 SiC로 만드는데 딱 보면은 안에 바깥 옥공형이에요. 인위적으로. 요거는 좀 어설픈 그냥 그래서 아마 캠프파이 좀 하다가 되지 않았나 하는 게 제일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네, 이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건 불에 구웠네요. 이거는 지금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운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카보나드 계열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지금 인불이냐 천불이냐 이게 이거죠. 이제 불에 구운 건 확실해요. 근데 굉장히 가벼워요. 경도는 좀 나옵니다. 안 올라갈 거예요. 자, 이리 되면은 안 올라가면 이제 요거는 이제 카보나드냐 아니면 인불이냐 이 둘 중에 하나죠. 요거는 제가 현미경 검토하겠습니다. 요거는 카보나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가벼우니까. 그래서 이건 운석 다이아몬드하고 조금 비슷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미경 넣겠습니다. 제가 넣겠습니다. 네.
검은 머리하고 다 있던데.
예, 그래서 여기 요거는 지금 밀도가 있네요. 밀도가 있는데 덮여 있네. 이것도 지금 불에 위아래가 다릅니다. melting을 이건 의도적으로 불에 구웠어요. 야는 의도적이고 야는 일단 조금, 이거는 확실히 인위적인.
근데 얘가 땅 속에 있는 걸 갖고 왔는데.
예, 땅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묻어놓은 사람들도 있어요. 산에다가 묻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느 땅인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해우질 중에 하나가 돌을 가져간다. 그리고 가져간과 동시에 돌을 갖다 놓더라. <laughs> 목격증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 뭐 말이 필요 없고, 그거는 이제 사기꾼이 의도적으로 불에 구운 겁니다. 뭐 볼 필요도 없이 그런 겁니다. 이거는 새카맣잖아요, 완전히. 이게 바로 인불입니다. 이거는 뭐 100%고요.
이거는 옥을 갖다가 바깥에 해가지고 이렇게 melting 시켜요. 이거 일부는 남아있죠. 이거는 가짜입니다. 이거는 이제 가짜고, 얘는 지금 상당히 아리까리한 부분이 있어서 현미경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전형적인 차돌이에요. 전형적인 차돌이고요. 이제 공룡하고 관련이 있냐 없냐를 좀 분석하면 이제 그렇게 생겼을 수도 있지만요.
공룡머리.
그걸 정으로 때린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정으로 때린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가 만든 사람도 있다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때려가지고 만들어서 모양을 만들어서 마치 그건처럼 그래 한 사람도 있는데, 이거는 조금 핏줄 같아 보이네요.
정으로
예, 요거는 지금 공룡이 석영 옥화된 거 맞는 것 같습니다. 요 안에 지금 핏줄이 가물질처럼 이런 게 돼 있는 거를 봤을 때, 그거는 이제 거의 핏줄이 그렇게 됐다는 어느 정도 증거가 나와 있어요. 저 뒤쪽에 보면 저 보이시죠? 저 뒤에 까만 거 보이시죠?
네.
이 화면에도 안 보이지만 제 뒤에 있는 까만 거 보이시죠? 고지 요 두 번째 하나, 두 번째 저거 거기에 핏줄 보이죠?
네.
그거에 이제 탄 흔적이. 저게 그대로 옥화되어 있는 현상입니다. 이건 뭐 100% 다이아몬드가 아닌 그냥 그입니다. 예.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아니죠. 석영, 이건 단결정이 나누라고 뭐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것은 밀도가 좀 높네요.
이거는 본다 그랬어.
이거는 현미경 볼 거고요. 이거는 밀도가 좀 높은데 왜 쌀알처럼 되어 있는 구조인데 왜 이렇게 녹았을까요? 이제 불에 거슬렸는데 왜 이렇게 쌀알이 있을까요? 이거는 조금 좀 다른 구조네요. 쌀알처럼.
여기도 공룡머리 같다네.
예, 그래 보여요. 그래 보이는데 문제는 이제 안과 밖이 같느냐 다르냐. 그러니까 경도를 높이기 위해서 저기 있는 것처럼 경도를 높이기 위해서 공업용 다이아 가루를 입혀가지고 불에다가 구워서 그렇게 운석처럼 만들거나 아니면 그렇게 카보나도처럼 만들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까 그거는 그거예요. 한 개 나왔어요. 가짜예요. 그거는. 그건 가짜고요. 그거는 100% 인위적인 거고. 자, 여기 요거는 왜 쌀알처럼 점점 이렇게 돼 있을까? 이게 좀 의심스러운데요. 요런 구조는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그냥 모래 극인데, 우리 모래가 있는 그런 건데 조직인데 그게 달라붙어서 까매졌다는 거죠. 이게 까매지면 안 되는데 까매졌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죠.
운석은 아닌데 불에 구워졌는데 이런 뜻이죠. 이거는 이제 불에 흘렀어요. 흘렀었는데 이제 현재 운석은 아니라고 보는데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합리적인 의심이니까 인불 같아 보이니까 이것도 제가 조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현미경 넣고 조금 이따가 이제 현미경 넣어가지고 결론을 내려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의심이 나고 그건 아니고요. 이 두 개는 이제 제가 현미경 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광협
보석 갤러리 카페, K다이아몬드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분석소 art7TV 대표 박현철입니다. 네, 요거는 조금 제가 봐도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는데 예상한 대로 좀 특이한 게 나오네요. 아, 얘는 이제 조금 카보나도 계열. 딱 보니까 이제 얘는 인조가 아니고 천연이에요. 천연불이고, 잠깐만요. 이제 다이아 계열이 지금 SIC가 나와요. 네, 다이아몬드 계열이 나오고 지금 melting이 안 됐어요. 안 되고 이건 다결정 다이아몬드일 가능성이 높죠. 지금 현재로서는 천연이에요. 네, 이건 천연 맞아요. 요거는 축하드린다고 해야 되겠네요. 요거는 카보나도 계열의 다결정 다이아몬드일 가능성이 거의 90% 넘어요. 조금만 더 제가 저걸로 가지고 확인 보석 감별기로 한 번만 더 사분화해 가지고 결론을 내려줄게요. 지금 현재로서는 축하드린다고 인조가 아닌 인불이 아니다는 것이 확실해요. 인불은 아니고 뒤쪽을 한번 볼게요. 뒤가 인불이면은 또 다르죠. 그럼 이제 옥을 갖다가 인불이 증거가 있느냐 없느냐를 확인해야 되거든요. 인불이 있으면은 앞쪽은 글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석영이고, 이건 석영이에요. 그런데 저 밑에 뒤쪽에 있는 거는 지금 다이아몬드 SIC 조직 구조 다결정이 있고, 현재로서는 네, 다이아몬드 맞네요. 다이아몬드 조직구도 나오네요. melting이 됐다고 보다는 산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예, 요거는 첨부 확인. 약간 불에 끌린 건 맞으나 산사태가 일어나지 않죠. 이게 이제 지금 카보나도 계열의 다결정 구조의 조직 구조이네요. 축하드리고요. 운석 다이아몬드 계열의 다결정. 요거는 이제 좀 이제 아주 특이하지만 이제 기존의 다결정 다이아몬드 그 계열의 카보나도 계열의 다이아몬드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네, 요거는 맞고요. 자, 요거는 축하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처음으로 오늘 조금 이제 일반인이 요런 계열로 가지고 갖고 오셨네요. 앞뒤 정도인데, 이건 이제 카보나도 계열 다이아몬드가 맞고, 얘는 아니, 얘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인위적인 거죠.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이제 이게 지금 봐야 되는데 이게 좀 다르죠. 이게 어떻나 봐야 돼.
이게 더 멋있습니다.
아니요. 그게 이제 구조, 크기가 크고 그런 뭐 그래 보여서 이제 기대치가 높겠죠. <laughs> 이게 뭐 다이아몬드라면 카보나도 다이아몬드라면 엄청나게 양이 많으니까 그러겠죠. 아닙니다. 이건요. 100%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고 자석이 붙은가요?
약간 붙어요.
네. 이게 아까 바발처럼 돼 있는 그게 지금 뭐지? 그게 뭐지? 석영이네요. 다결정인데 원래는 극인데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아까 이게 녹은데 녹은 부분 이거 봐라야. 재밌는 녀석이다. 뒤쪽을 한번 볼게요. 자, 뒤 부분, 이 부분, 모서리 부분을 봐야.
다이아 아닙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운석이냐 아니냐 그건데, 보세요. 석영이잖아요. 여기에 있거든요. 지금 석영이잖아요. 이거 봐라. <laughs> 이게 그러니까
그렇다면 혼합이 돼 있다는
혼합이에요. 그러니까 melting을 시켰어요. 와, 입혔네. 와, 다이씨. 이거 봐라. 이렇게 밑에 그 천연이고 위에 거기인데 옥이 여기 들통 났잖아요. 여기 이게 석영이에요. 이런데 들통 난 거고 윗부분에 이렇게 했는데 정착을 시켜서, 이건 좀 다른 방법으로 정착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사모래 같은 건데 아주 좋은 뭔가를 마사토 비슷한 그런, 그러니까 일종의 희토류죠. 그거를 다이아몬드 가루하고 함께 섞어가 melting을 시켰어요. 그러면 이럴 수 있지. 이것 봐라. 와, 이 대사기다 이거. 이런 앞에 있는 화산재 가루를 melting 시켰네. 와, 이건 대사기네. 어쩐지, 야, 요거는 자르면요 표가 나는 겁니다. 이 자르면 그냥 100% 이거는 원본이 나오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다결정 화산재 그 요쪽에 새까만 돌들을 갈아 가지고 그걸 가지고 바깥에 정착을 시켰어요. 아주 붙죠.
붙는가요? 돌에?
붙죠. 그거는 뭐 본드 칠하면 붙죠. 당연히. 열을 낳으면 옥은 200도 넘어가면 무조건 유리 불에 녹잖아요. 안 그래? 유리 달구는 거 보셨죠?
네.
유리를 불로 하면 녹죠? 이게 유리예요, 유리예요.
네.
이거 석영 유리예요. 규소. 아까 모래하고 모래 그 아까 점착이 여기 점처럼 돼 있죠.
트레비에 만들고
와, 이게 붙어 있는가 이상해. 이게 지금 이 점뿌리 요 보세요. 까만 점점점 보이는 이게 이제 모래 가루 같은 그걸로 가지고 같이 입혔어요. 열 처리된 거예요.
아니, 오돌토돌한 게 저 뭐야, 그 공룡 껍질.
예, 모래 그게 아닙니다. 그거하고 다릅니다. 제가 워낙 많이 보는데 그거하고 달라서 제가 이상하다라고 해요. 공유껍질 아니에요. 그게. 이거 보세요, 여기. 그런데 거기에 다이아몬드 가루, 일부 다이아몬드 가루를 혼합해가 섞었어요. 근데 덜통 나는 거예요. 예, 원 거기에 이게 석영이 있거든요. 이 조직 구조상에다가 melting을 시켜놓으니까 표가 나는 거예요. 들킨 거예요. 보통 모서리에는 답이 나오거든. 모서리는 속일 수가 없어요. 모서리에서는 거의 옆에 정착을 시키더라도 가짜는 모서리에 달토토 납니다. 여보세요, 여기가 지 모습인데. <laughs> 이제 약간 불에 그것을 피하면서 쭈그러들이면서, 그러니까 이게 강력한 불로 안 하고 압착을 시키면서 훈정 방법을 택했겠지. 아, 나쁜 녀석들이 이거 온갖 방법 다 하네.
근데 누가 주술 줄 알고 이거를 버렸을까?
아니에요. 실험하고 버린 거예요. 예, 이상입니다. 이건 가짜입니다.
음.
네.